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한 송씨. 그의 앞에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살인을 끝낸 범인이 모습을 드러낸 것인데. 그리고 그 범인의 얼굴은 놀랍게도 송씨 본인과 닮아 있었다.
와. 아이고. 아, 아니, 나리 소인이 왜 잡혀온 것입니까요?
어젯밤 네가 본 자가 저자가 맞느냐?
예, 맞습니다. 어젯밤 일이 늦어지는 바람에 서둘러 집에 돌아가고 있었습니다요. 한데 멀리서 이상한 광경이 보이지 않겠습니까요? 이게 하도 기이하고 끔찍한 것이 그곳에 더 있다간 나도 죽겠다 싶어 얼른 관아로 와 신고한 것입니다요.
소, 소인도 보았습니다. 어찌된 정분인지 범인의 얼굴이 소인과 참으로 닮았었습니다요.
얼굴이 닮았다. 혹 쌍생아라도 있는 것이냐?
아, 쌍생이라뇨. 소인은 어미 뱃속에서부터 홀로 태어났습니다요.
술 냄새가 나는구나. 어제 술 먹었느냐?
예, 그 소인 십만이온데 어제 사만화를 좋은 값에 팔아서 주막에서 탁주 한 사발 마시고 집에 일찍 들어와 잠이 들었습니다. 아, 어제 보았다는 것은 주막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 보았습니다요.
살인자는 이놈 얼굴을 하고 있고 너는 어제 술에 취했었다. 이는 즉 이놈이 술에 취해 살인을 저질렀다는 걸 뜻하는 바가 아니더냐?
아, 아닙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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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닙니다.
여봐라, 당장 이자를 옥에다 가두거라. 내 친히 주국할 것이야.
아, 아닙니다요. 정말 아닙니다요. 아, 소인 정말
끝까지 자신의 짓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송씨. 현감 박두칠은 범죄 증거를 찾기 위해 시신을 훑어보기로 했다. 괴기스럽게 꺾여있고 검게 변한 손. 한눈에 봐도 시신의 상태는 이상했다.
약관도 안 돼 보이건만.
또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조금 전 시신의 상태와 이리도 똑같다니.
나리! 이자가 범인을 봤다고 합니다.
살인이 일어나는 걸 본 것이냐?
조금 전 주문받은 바느질감을 들고 가던 길이었습니다. 아씨, 어이, 쳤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
하찮은 미물 주제에 입이 아주 험하구나. 내 너에게 큰 불호령을 내리고 싶지만 내 더는 지체할 상황이 못 되는 걸 다행으로 알거라.
뭐? 뭐가 어쩌고 어째?
네가 본 자가 이 자가 맞느냐?
말투가 좀 다르긴 한데 허나 얼굴은 확실합니다. 같은 평민 주제에 요상한 양반 말투를 써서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아, 이거 봐요. 오늘 처음 봤잖아요.
시끄럽다! 정녕 고신을 해야 진실을 말할 것이냐? 여봐라! 당장 이 자를 옥에다 가두거라!
예. 나리, 나리, 아, 진 아니에요. 억울해요, 나리, 나리.
풀리지 않는 의혹들. 박두칠의 머릿속은 복잡해져갔다.
아버님.
사냥을 나가는 길이더냐?
예. 산이 얼기 전에 마지막으로 꿩사냥 좀 갔다 오려고요.
그래, 조심하고 해지기 전에 들어오거라.
예, 아버님. 가자.
나리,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이냐?
그것이 도련님께서...
아, 아. 괜찮다. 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송구합니다, 아버님. 사냥에 몰두하다 그만 발을 헛디뎌 이리 됐습니다.
에이, 사냥에 몰두는 무슨. 제가 산에 오르기 전에 주막서 반주하지 말자고 했죠?
송구합니다, 아버님.
더 다친 곳은 없느냐?
예. 이 다리도 열흘 정도만 지나면 다 낫는다고 의원이 그랬습니다.
그래, 하면 몸조리 더 잘하거라.
예, 아버님.
복잡한 살인사건에 아들의 부상까지 더해지며 박두칠의 마음은 불편할 수밖에 없었다.
나리,
무슨 일이냐?
또 술에 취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나리. 아직 중년밖에 안 된 어린아이를 말이죠. 이번엔 목격자가 많아 근방에서 범인을 바로 추파할 수 있었습니다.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야거라 이놈.
또다시 살인사건이 벌어진 것이다. 공통점은 모두 용의자가 술에 취해 저지른 살인사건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이를 목격한 박두칠. 과연 그는 살인을 막고 범인을 검거할 수 있을까? 그런데 놀랍게도 범인은 박두칠의 아들 박재향이었다.
아니, 네가 어찌...
저도 어찌 된 일인지 모르겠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제 손으로 사람을...
아니 왜?
나리! 어디 계십니까, 나리!
오늘 운 좋은 줄 아세요, 아버지.
박두칠에게 공포로 다가온 건 죽을 뻔했다는 순간보다 자신을 공격한 범인이 아들이라는 사실이었다.
나리!
아버님, 이 시간에 어찌...
대체 왜 그런 것이냐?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모른 척할 생각 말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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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어찌 내 허락이 있기 전까지 이 방에서 절대 나가서는 아니 될 것이다.
저, 저, 정말 아닙니다.
그리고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 범인들과 그들을 지목하는 목격자들. 범인들은 다르지만 그 과정은 모두가 같다. 이 사건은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연쇄살인 사건이다. 첫 번째 용의자 송씨. 그는 사건 당일
그 소인 십만이 온데 어제 사만 원을 좋은 값에 팔아서 주막에서 탁주 한 사발 마시고.
두 번째 용의자 정씨 또한 둘 다 주막에 들러 술을 마셨지. 그리고 재영이까지. 그렇다면 이 사건과 주막이 연관이 있다는 것이겠지.
하루에도 오고 가는 사람이 수십 명이 넘습니다요. 게다가 홀로 장사하는 터라 손님들 하나하나 신경 쓸 틈이 없습니다, 나리. 도움되지 못해 송구합니다.
아닐세.
사건의 실마리를 얻지 못하고 떠나가는 박두칠의 발걸음은 무거웠다.
나리.
교대 끝났다. 들어가자꾸나.
예? 아직 끝나려면 반 시즌은 더 남았는데.
네가 위험하다는 첩보가 들어왔다.
소인이 위험하다고요? 대체 왜?
그야
어찌된 일인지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된 박두칠. 그는 왜 이런 행동을 보이는 걸까? 서둘러 박두칠을 쫓아온 사람들. 그리고 그 중에는 현감 박두칠도 있었다. 두 명의 박두칠. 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내 예상대로구나. 이제 모습을 드러내시지. 주모.
놀랍게도 박두칠의 모습을 한 의문의 실체는 바로 주모였다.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조금 전 주모를 찾아왔었던 박두칠.
하루에도 오고 가는 사람들만 수십 명이 넘습니다요. 도움되지 못해 송구합니다.
아닐세.
자신을 죽이려 한 범인에게 공격을 가했었던 박두칠. 그런데 범인의 상처 부위와 같은 곳에 주모 역시 상처를 갖고 있었다.
먼저들 가거라.
예, 예, 나리.
그리고 의혹을 풀기 위해 주모를 염탐하던 중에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는데,
설마 타인으로 변신이 가능하다는 것인가? 어떻게 이런 일이...
역시 이놈이 주막을 의심하고 왔을 때 그냥 떠났어야 하는 건데.
진짜 정체를 드러낸 주모. 그녀에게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
저 산에 가면은 저놈이 가면 도라지가 있고 내가
난 내가 만진 사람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지. 이런 걸 두고 너희들은 물개라 한다지.
이 몸도 튼튼한 게 사냥하기 좋겠네.
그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의 정기가 필요하다.
그 중에서 수청각에 정갈한 정기.
그 중에서도 정갈한
이제 봤더니 물개가 아니라 무식한 금수로구나. 덫에 걸린 금수는 가죽을 벗겨 고기를 팔아넘기면 값을 두둑히 챙겨준다지. 하면 덫에 걸린 물개는 얼마나 주려나?
연쇄 살인 사건의 진범, 그 정체는 타인으로 변신 가능한 여우 귀신이었다.
어떻습니까, 스님?
수백 년 묵은 여우 귀신입니다. 오랜 세월 이승에 떠돈 여우 귀신에게 영험한 힘이 생겨 사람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지요.
하면 저걸 없앨 방도가 있겠습니까?
있습니다. 이것으로 목을 베면 귀신의 혼백이 되어 이승을 떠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여우 귀신이 사라지며 비로소 연쇄살인 사건은 끝이 났고 마을에도 평화가 찾아왔다 전해진다.